오늘은 메밀 전병을 해 보겠습니다.
도토리.
도토리전병을 해 보겠습니다. 뭔가 끓고 있는데 당면을 넣습니다.
소. 그 안에다가 넣을 소 재료.
그치. 메밀 도토리죠. 아, 메밀전병이 원래 대표적이고 유명한 건데 그거 말고 우리는 도토리전병을 해본다고.
음.
아, 난 메밀전병 한다는 생각을 했네.
메밀은 우리 메밀가루가 없잖아.
음,
근데 우린 도토리 가루는 많으니까
아, 도토리전병.
이제
일단은 당면은 삶아 놓는 거네. 지금 이걸로 끓는 건 아니고.
삶아서 놓고 소를 도토리 전병
음, 음. 또 속에 넣을 당면을 삶고 있습니다.
재료.
이건 어느 정도 익으면 되는 거지. 팔팔 끓이는 건 아니지.
팔팔 끓이는 거지. 끓여야지.
팔, 음,
이게 흐물흐물 할 때까지 삶아야지.
어,
이게 딱딱한 거니 말린 거니까는 먹을 수 있게끔 삶아야 돼.
불리거나 그러진 않고 이거는.
불려서 해도 하면은 금방 되는데 끓는 물이니까는 얼른 여기다 삶는 것도 낫지.
음, 음, 음,
찬물에다 불리려면 오래 걸리거든.
이거는 고기는 뭐야? 소고기, 돼지고기.
돼지고기.
아, 돼지고기를 밑간을 하는 건가 지금?
맞아요.
음. 아, 나도 이제 잘하네.
오.
소금을 약간 가미를 하고,
<laughs> 음, 음,
소금, 후추.
음. 밑간을 해서 이제 싱거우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조금
그래서 아, 조물조물
간이 가도록 이렇게 얘는 이제 볶아서 할 거야.
소금, 후추로 이렇게. 음, 음,
익혀서 하려고. 다 익힌 재료를 섞어 가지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이제 재워놓고
이렇게 놓고 두부도 들어가네. 아,
두부를 이제 치킨 타월에다가 물기 뺀 다음에 하는 건데 여기에다가 해서 자, 얘를 물로 꼭 짜는 거야.
아, 음, 음, 아, 음.
그러면 물이 많이 나와.
아, 이런 거 어디서 봤는데, 이? 두부가루, 두부를 으깨가지고 넣는 요리들에.
아니, 두부 들어가는 거는 모든 음식에.
만두 소 안에 두부 으깨서 넣는 그런 거랑 비슷하네.
그렇지. 꼭 짜서 물기를 제거.
이거는 혼자 사는 남자들이 뭐를 해 먹을 자취 요리는 아니다.
아예 그리고 저기 뭐야, 그만큼 맛있지도 않아. 토속적인 음식이야. 나가서 사 먹어.
별미로 먹는 정도야, 별미.
나가서 사 먹으세요.
예, 예.
응.
이렇게 해놓고
이거를 체에 받쳐서 이것도 빠르나?
빨지 않으려고. 왜냐하면
그냥 건져만 놓는 걸로.
그리고 건져서 이제 다져서 넣게. 그냥 요 상태로.
아, 이것도 쪼개 쪼개 자르는구나.
그렇지. 그냥 이렇게 넣으면 길잖아. 그러니까는 잘라야 먹기도 편하고.
그치, 그치, 그치. 만두소 안에도 들어가는 당면도 이렇게 쪼가리 쪼가리 잘라지듯이 그렇게 하는구나.
그렇지요. 삐죽 나오지 않고요. 맞아요.
끓는 물에 숙주도 들어가네.
숙주.
아이고.
그리고 얘도 물이 많아.
아,
그래서 얘도 한번 저기에서 사용할 때는 꽉 짜줘야 돼요.
아. 물기를 제거를 해줍니다.
꼭 짜줘요. 기르니까 좀 먹기 편하도록.
당면 길이 자르듯이, 아, 저기,
이렇게 끈적끈적 하잖아. 그러면 이제 썰어서 이제 얘도 여기 저기처럼 숙주처럼.
좀 식고 나면, 달라붙지 않게 하려면 이거 들기름 묻혀 놓으면 되지 않을까?
얘는 달라붙어도 상관없어. 왜냐면 일부러 이렇게 엉겨야 좋은 거기 때문에 아예.
아, 속에서 어차피.
김치는
묵은 김치도 들어가는데 좀 씻어서 빨아서 해는 거지, 그치?
씻어서 하자고. 씻어서 하자고 그러면은 씻어서 하고, 아니면
진한 김장이니까 뭐 완전적인 거는 아니지, 그치? 완전 묵은지는 아닌데 어쨌든 양념은 씻어서, 김치는 씻어서. 역시 물기는 다 최대한 다 짜냅니다.
작게 썰을 거니까 이 정도.
소로 들어가니까 좀 작게 나오게.
다시 잎사귀를 좋아하시는 분은 잎사귀, 아니면 다 섞어서
김치를 씻어서도 짰지만 면포에 한 번 더 단단하게 짜냅니다. 고기도 이제
볶아서 넣을 거예요.
볶아서 들어가게 됩니다.
생으로 넣으면 안 되잖아.
예, 그치.
이거는
돼지고기 점인 거.
만두 같은 거는 익혀 먹는 거니까 얘를 안 익혀서 해도 괜찮을 수 있지만 얘는 금방 해서 먹는 거기 때문에 금방 안 익을 수 있잖아, 고기가.
맞아, 맞아.
그래서 얘는 익혀서 넣어야 돼. 그리고 고기가 흐트러지기, 이렇게 안 저기 하면은 뭉치기 때문에 이렇게 젓가락으로다가 자꾸 흐트려야 돼.
맞아. 계속 그치. 흐트려 볶아야 되네. 돼지고기가 잘 볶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돼지고기가 다 볶아졌습니다.
자, 이제 파하고 마늘
함께 들어갈 부추, 쪽파도 일단 썰어 놓습니다.
같이 그냥 썰어서 넣으려고요. 파 따로 안 하고 부추, 파 잘게 썰어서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재료들은 다 마련이 됐습니다. 이제 부재료, 속재료들을
양념.
전병소를 양념 맛을 내는 단계가 됐습니다. 제일 먼저
여기에서 그냥 섞어서 맛을 내 가지고 해도 되지만은 약간 붉은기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붉은기 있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고춧가루 좀 넣고,
소가 속에 들어가서 뭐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먹는 과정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싱거 이게 묻혀가지고서 싱거울 수 있잖아. 그러면은 소금을 조금 넣는데 간장 찍어 먹는 게 아니거든. 근데 김치에 간이 되어 있잖아. 그리고 고기에도 조금 간은 되어 있지만 그래도 심심하든 하거든. 요런 데들은 다 간이 안 되어 있잖아. 그래서 간을 좀 해줘야 돼.
전체적으로는 싱겁지.
응.
그래서 소금, 맛소금을 추가를 하고,
아니, 그냥 소금. 맛소금 먹는 사람 맛소금 넣고, 맛소금 넣으면 더 맛있겠지. 그리고
양념 요소들을 이제 기본적으로 넣네. 간장 이런 건 안 넣고.
간장은 넣으면 안 되지. 왜냐면은 물이 생기잖아.
아, 물이 최대한 안 생기게 해야 되는구나.
물 안 생기게끔 하는 거니까.
이거는 뭐 우리 채널의 취지인 자취요리 개념보다는 그래도 별미로
이건 들기름. 참기름을 넣던가 들기름을 넣는데, 들기름을 향 낼 때는 참기름 넣는 게 좋고 맛으로는 저기 들기름 넣는 게 좋아요.
넉넉하게.
그래서 이제 버무려 볼 거예요. 여기다가 마늘도 좀 넣어도 되는데 마늘 넣으면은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안 넣으려고. 당면 그래도 너무 길게 썰었어.
아이고, 벌써 맛있는 냄새가 어우러져 올라오네.
그죠? 괜찮죠? 이 소가 이 정도면은 엄청 많이 붙여야 돼. 완전 만두 수준인데.
아, 이 자체로도 뭐 하나의 요리 같았다고 할 수도 있네.
맛이, 그러니까 다 익은 거라서 맛을 봐도 돼.
이 재료를 그 전병에다가 싸서 먹는다는 그런 개념이지.
칼칼해.
그럼 저 전병을 붙여서 이걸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엔 익히나? 안 익히고 그냥 먹는 건가?
안 익히고 그냥 먹는 거야. 붙인 다음에.
아, 그런 정도야.
하나 먹어볼까?
전병을 붙여 보겠습니다. 먼저 밀가루, 도토리가루만으로 하는 게 아니네.
밀가루. 도토리 100%만 해도 되는데 써요.
아, 되긴 돼. 아,
그래서 섞어서 해.
밀가루, 도토리가루를 섞어서. 그게 좀 또 찰진 맛도 있을 테고, 전분이 더 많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를 사람마다 다 틀려. 도토리 가루를 많이 넣고 할 사람은 밀가루보다 많이 넣고, 저기 도토리 쓴맛을 더 좋아하면은 저기로다가 하고 많이 넣고. 그래서
도토리 가루만 평소에 준비해 놓은 거.
우리는 적당량.
초가을에 그냥 목이 물려가면서 도토리도 이 가루 내는 도토리도 이거 자기가 실제로 만들자면 엄청나잖아. 일일이 주워가지고 울구어서 쪼개서 그냥 갈아가지고 전분을 내서 물은 계속 바꿔주면서 울코가면서 쉬운 게 없어 세상 일이.
세상에 신기 없어. 이제 섞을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느 정도 도토리 가루가 많으면 더 넣고 아니면 쓴 거 더 좋아하는 사람 더 넣고 그러는 거니까 자기 취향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7대 3, 3대 7 뭐 이렇게 한다고 그러는데 이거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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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찰기를 위해서 밀가루를 약간 넣어주는 정도.
그래서 이거를 묽게 해줘야 돼.
아,
아주 묽게 해주는 건데요. 이렇게 물을 넣어가면서
흐물흐물하는 걸로 붙이는구나.
그래야 부서지지도 않고 이렇게 말릴 때 잘 말리는 거야.
아, 말.
뭉울이 이제 사라질 때까지 저어주고서 정도.
전병에도 약간 소금은 가미해 줍니다. 예, 반죽은 다 밀가루, 도토리 반죽은 다 됐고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서
예, 이렇게 주르르 흐르는 거.
이게 쭈르륵 흐를 정도로 묽게 반죽이 된 상태에서 이제 전병을 부쳐 보겠습니다. 도토리 전병. 홍천에 가면은 이제 메밀 전병이 있는 그런 식이지.
이 뜻이. 맞아. 가운데다 놓고 그래서 얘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아, 아,
이게 돈 아니야.
벌써.
야, 이거 실수.
예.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거. 이거는 저 프라이팬에 될까봐.
첫 번째 거는 실패로 끝났습니다.
실패. 실패지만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고난이도가 필요해. 얘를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는 거야.
반해서.
이렇게.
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됐네.
아, 뜨거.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실패지만. 이렇게 해서 약한 불에서.
아, 그냥 해요.
요거 이렇게 된 거야, 이게.
이렇게 해놓은 거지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를 조금 이렇게.
더 익히는 거구나.
이게 이제 붙게끔.
아, 붙을 정도로.
색깔도 이쁘고 좋네. 아, 이렇게 하는 거야.
끝. 고기 하나가 끝.
요게 끈이야. 하나 완성, 이게.
하나 완성.
이게. <laughs>
기름을 살짝 두르고,
내가 지금 불을 아주 약하게 했어. 그래서 얘를
프라이팬은 건드리지 말고 그것만 쭉 깔어.
이거 봐.
건드리면 안 된다니까.
아니에요. 이거를 이렇게 펴줘야 되는 거야, 걸레가.
그렇게 땜빵을 하고. 아, 이렇게 넓게 하려고? 중앙에 빵꾸는 안 돼도 넣어야지.
이렇게. 이게 얇아야 맛있다는 얘긴 거야.
그거는 메밀 때 얘기고.
아니야, 다 그래. 더 그런 거야, 이게. 메밀은 오히려 찰지지가 않아서.
전병을 이렇게 크게 만들으려고?
아니, 전병은 이렇게 크게 하는 거예요. 해서 잘라서 먹는 거잖아요.
아, 그런가? 반 잘라서 먹는 건가?
응. 아유, 참나. 야, 자, 이 상태에서
아니야. 하나씩 반씩 해요, 하나.
얘를
아이고, 아이고, 이쁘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쁘지?
도토리 묵스러운 저기가 딱 나오네, 비주얼이.
그래서 이제 다 된 거잖아.
반짝반짝하면서.
얘를 또 이제 여기에서 해도 되지만 얘가 비주얼이 좋잖아. 그러니까 한 번 더 해서 여기서 이제 소를 넣는 거지.
그렇군요. 그래서 이건 2등분 할 거.
아니지, 2등분이 아니라 잘게 자르는 거야. 먹기 좋게.
아, 한 입 한 입 할 정도.
그렇지. 이렇게 했지? 그 상태에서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장갑 하나 하고요.
할머니들은, 엄마들은 하잖아. 딱 됐죠?
그래서 하나 잘라볼까?
잘라봐야 아예? 예쁘게 모양대로 썰면 돼.
한 입거리 정도 되게 써놓은 거야. 이? 썰리긴 잘 썰려?
그럼 이렇게 해서 이것도 스킬이 필요해.
아, 안에 부추나 이런 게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먹음직스러운 별미 도토리 전병이 완성되었습니다. 번거로우시더라도 특별한 맛으로 즐기신다는 생각으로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막걸리랑 같이 먹.
막걸리 오케이 콜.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